아, 아. 네, 안녕하십니까. 어, 본 행사를 주최하게 된 사화기념관 이장가 문화관, 문화관의 관장 이원호입니다. 네, 먼저 어, 뜨거운 날씨에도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여러 보훈단체 관계자분과 그리고 주민 여러분께 어, 감사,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서양 속담에 어, 철은 뜨거울 때 두드려야 되고 또 두드림으로써 뜨겁게 해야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보훈 행사는요, 어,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어, 이루어진 행사입니다. 오늘 행사를 계기로 광복 팔십 주년을 계기로 뜨거워진 애국심으로, 어, 보훈을 생각하고 또 보훈을 생각하는 뜨거운 관심으로 애국심이 고취되는 선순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그리고 오늘 행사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이태훈 구청장님과 그리고 서민우 의장님 그리고 달서구의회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 어딘가는 가을이 올, 올 거예요. 그러니까 팔월 칠일 날이 이제 입춘인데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 힘차게 또 우리 가을 기대하면서 이틀 이어갑시다. 올해는 광복 팔십 년 뜻깊은 이렇게 또 달서 보훈 포럼을 특히 축하드리면서 행사를 또 준비하신 또 이원호, 이원호 또 우리 또 이장과 이선아 또 관장님과 우리 또, 어, 김태열 또 우리 보훈 포럼 회장님과 또 함께 계신 또 이게 또 그 장문선 또 경대 교수님과 이 또 우리 조수진 또 영대 교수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 축하에서 함께 하신 또 존경하는 또 우리 한순자를 비롯한 존경하는 시의원들 또 네 분, 그리고 또 구원은 또 환우생들 그 다섯 연역자 모두 감사드립니다. 보훈은 근원적으로 나라를 위해서 또 헌신과 우리가 또 그 희생에 대한 후대가 기념하고 회복해가는 그런 사업입니다.
구청장님, 우리의 책임, 미래의 약속. 네, 감사합니다. 사진을 마치, 사진 촬영도 마치고 잠시 자리를 정돈 후에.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어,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되어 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을 맞는 정말 뜻깊은 해입니다. 어, 오늘 이런 뜻깊은 해의 광복절을 기념하여 보훈 문화를 선도하는 우리 달서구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이어 두 번째로 보훈 문화 확산을 위한 역할과 과제라는 어, 이러한 뜻깊은 주제로 어, 달서 보훈 문화 포럼을 에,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와 좌장을 맡은 경북대학교 심리학과의 장문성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먼저 김태열 교수님께 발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최소한 이 등급인 대한민국 대통령장은 충분히 되고도 남는 분인데, 그, 이런 부분이 좀 너무 까다롭게 해놨습니다, 규정을. 그걸 좀 풀어가지고 했는데, 그 기록 같은 게 사진이나 기록 같은 게 편지나 조금 있으면 저한테 주시면은 제가 요번에 백사십여 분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다른 자치단체에서 또 연락이 와가지고. 정말 보람 있습니다. 보람 있고, 그런 게 있으면 저한테 주시고요. 제가 이 논문을 갖다 아마 이런 논문은 잘 없어요. 대학생들의 애국심이라든가 통일, 그다음에 안보 이런 게 없는데, 제가 한 몇 년 전에 이걸 한국연구재단의 우수학술지에 게재를, 게재를 했는데 주 내용은 이겁니다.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다닐 때 역사를 배운 학생하고 안 배운 학생하고 국가유공자에 대한 존경심이라든가, 그 다음에 우리 국가기념일이라든가, 그리고 우리가 유-, 어, 말하는 그 독립운동가에 대한 인식도 수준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게 그리고 두 번째, 군에 갔다 온 사람하고 안 갔다 온 사람하고 또 틀립니다. 이게. 이용수 할머니가 이제 달서구 지금도 계시죠, 그렇죠? 전에 상인동 여기 그 아파트 사셨다는 그때 제가 한번 찾아뵈려고 했는데 그분이 인터뷰하면서 말씀하신 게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뭐냐 하면은 그 당시에 그 동네에 일본 순사가 왔답니다. 순사가 왔는데 이 우리가 나라를 갖다 빼앗기 때문에 잡아가도 주위에 동네 사람들이 말리진 못한답니다. 자기도 같이 잡아들일까, 잡혀갈까봐. 그래서 자기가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정말 나라 잃은 슬픔 때문에 그게 더 서러웠다. 누구 하나 안 말려주더라. 그분이 인터뷰에 한 게 티비에 나왔습니다. 달서구 차원에서 보훈교육 그 활성화 법안을 갖다 조례안을 갖다 제가 뒤에 넣습니다. 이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거는요 뭐냐 하면은 달서구가 전국의 보훈 선진, 선진도시로 거듭하기 위해서는 차별화가 돼야 됩니다. 선진화가. 그래서 조례안에 우리가 지금 뭐 보훈의 달, 뭐 삼일절, 광복절만 하는 게 아니고요. 외국 같은 데 사례를 갖다 연구해 보면은요, 삼백육십오 일 합니다. 그래서 조례안은 어떤 걸 만드냐 하면은 보훈교육 활성화 조례안을 만들으셔가지고 달서구가 최고의 보훈 선진도시로 하면서 이런 포럼도 청장님 내년에도 이 포럼 하실 거죠, 그렇죠? 계속 이제 연속성 있게 우리가 한 번에 끝나면 이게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연속성으로 이 회, 삼 회, 사 회 해가지고 계속 하고요. 또 두 번째 학생들 특강은 제가 그 교육감님 만나고 왔어요. 보훈교육 때문에 별도로 교재안을 지금 만들려고 그럽니다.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근데 제가 이제 주장하고 싶은 거는 구민들 대상으로 보훈교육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천십삼 년도에 국가보훈처에서 나라사랑 교육에 대해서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근데 지금 모든 법안을 가지고 이제 서로 이제 그 이 절충을 하는데 극렬하게 부딪히고 싸우더라도 보훈 법안이 그 된다 하면 같은 판사끼리 전화를 해가지고 우리 요거만 통과시키고 싸우자 해서 그거 통과시켜놓고 싸웁니다. 미국은. 그뿐만 아니라.
상화기념관장을 맡고 계시며 이상화, 이상정, 권기옥 독립운동가 홍보 및 명예선양 사업과 더불어 한국보훈포럼의 대외협력위원장으로 보훈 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굉장히 일조하고 계십니다. 아, 다음으로 조소진 변호사는 평소 보훈제도 및 법률에 관심이 많으셨고요. 대구지방법원 파산관재인, 대구광역시 인사위원, 대구지방경찰청 수사심사위원, 그리고 대구교통방송에서 법률 상담 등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럼 두 분께 토론을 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어, 더운 날씨에 경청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clears throat> 이런 보훈 행사하면은 되게 어, 뭐 교육 방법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거기 보면 이제 학생들이 뭐 공모전 같은 걸 해가지고 참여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달, 우리 달서구 소재에 있는 초중등 교육기관에서 뭐 수행평가 같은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 이런 그 보훈 교육을 확대하는 그런 방안을 좀 마련하는 것이 그 보편적인 교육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달서구청에서 전국 최초로 학생들을 위한 보훈교육 프로그램 추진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조례안으로 상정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본이 조례안 경우도 뭐 그 이제 연간 예산 부담도 적고 그다음에 실효성이 또 그에 비해서 큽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조례안이 통과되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런 실질적인 교육 프로그램들을 학생들이 접할 수 있었기를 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나아가서 어, 구청장님도 말씀하셨지만 그 곧 완공될 수 있는 보훈회관이 단수적인 물리 공간을 넘어서서 보훈 문화를 실천할 수 있는 허브가 될 수 있도록 학생들뿐 아니라 구-, 구민이나 일반 국민들에게도 이런 실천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어, 제공될 수 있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도 사실 구체적인 어, 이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많이 느끼는데요. 칠곡 호국기념관에 그때 저희 제자들하고 한번 같이 갔었는데, 저는 저희 아버님이 그 다부동 전투 뭐 이런 거 있을 때 집중 폭격당하고 이랬을 때 큰 집에 <laughs> 전체 인원이 팔십 퍼센트가 돌아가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듣고 컸기 때문에 칠곡, 어, 호국기념관에 가서 육이오 당시에 소년병들이 어머님께 쓴 이런 편지 이런 것들 같이 읽으면서, 어, 우리 대학원생들이 엄청 울고 이랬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교육들이, 어, 말씀하신 것처럼 좀 이렇게 확산되고 또 그런 조례안이 이제 통과되어서, 어, 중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어린 아이들이, 어, 여기 지금, 어, 보훈의 주인공들이 또 많이 와 계시는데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어, 많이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많이 확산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혹시, 어, 질문이나 또 조금 더 설명을 듣고 싶다 하시는 내용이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달서구는 그 집행부, 의회, 딴 거는 몰라도 보훈은 서로 통과시키고 대처해야 됩니다 하더라도. 그래서 가급적으로 우리 보훈과 관련돼 있는 거는 잘 저거 협조해 주시고 특히 담당 부서에서 이번 행사 때문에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